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한 금융 라이프를 지원합니다. 예상치 못한 현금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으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휴대폰 소액결제를 활용하여 손쉽고 편리하게 현금을 확보하는 긍정적인 방법을 제시해 드릴게요. 마치 개인적인 모바일 비상금 대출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온라인 상품이나 콘텐츠를 소액으로 결제한 뒤 이를 다시 판매하여 현금을 얻는 방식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필요할 때 신속하게 자금을 융통할 수 있어 말 그대로 모바일 비상금 대출처럼 긴급 자금 마련에 효과적인 선택이 됩니다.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적인 간편함과 놀라운 신속성입니다. 번거로운 서류 작업이나 은행 방문 없이 오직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언제든 필요한 시간에 진행이 가능하죠. 더불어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와는 달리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 소액의 긴급 자금 마련에 매우 적합합니다. 불시에 발생하는 재정적 공백을 효과적으로 메워줄 수 있습니다. 이젠 복잡한 대출이나 지인 찬스 없이 스마트폰으로 직접 해결하세요. 물론 이 유용한 도구를 현명하게 사용하기 위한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정식 업체와 거래하는 것입니다. 업체 선택 시 수수료율의 투명성 여부와 다른 사용자들의 솔직한 후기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급한 마음에 무분별하게 사용하기보다는 소액결제 한도를 신중하게 관리하고 계획적으로 활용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분명 여러분의 재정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위기 시 든든한 모바일 비상금 대출이 되어줄 수 있는 현명한 대안입니다. 항상 책임감 있게 사용하셔서 재정적인 걱정 없이 활기찬 하루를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